견득수지 원해해리 진실의 개 법장진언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금강반야 바라밀경 시험을 이십일제 사위고 기수고 고도권여대 비고중 천이백오십 인구 이시세손식 착의지발 입사의 대성글식 어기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흘 수이발 세조기 부자이자시 장로수보리 세대 중중중종 자기 판단 우견 우술작지 합장공경 이백불원 희유세존열의 손노념 제보살 선부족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녀인팔 안육다 삼삼 보리심 응원하주 운하항복기심 불왕 선제선제 수보리여여 소설열의 손노념 제보살 선부족 제보살 여금자청 당이여서 선남자 선녀인팔 안육다 삼삼 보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용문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항복기심 소유 일체 중생지류 양난생 약대생 야습생 약하생 야규생 약무색 야규상 약무상 약비우상 비무상 악의영이 악의영이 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 무수무변 중생실무 중생등묘도자 하이고수보리 약보살류 아상이상 중생수자상 비보살 부자수보리 보살업법 응무소재행어보시 소위부주색 보시 부성염 미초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 보시 부주 어상하이고 약보살 부주상 보시기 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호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상하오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 복덕 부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단원 여소교주 수보리 어유나 가인 신상 견열애부 불야세존 불가의 신상 특견열애 하이고 열애 소서신상 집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 허망 약견대상 비상 직견열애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등문여시 언서장구 생신부 불고수보리 막자시절 열애 멸후후 오백세 유지 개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이차 유실 단기시인 불악 일불 이불 삼사 오불 이종성근 이역무량 천만부수 종지성근 문치장구 내실염생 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질실견 시제 중생 특녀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 중생 약 시제 중생무부 아상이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연무비법상 하이고 시제 중생 약심치상 지기착 아인 중생수자 약지법상 측착 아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시비법상 측착 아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치법 불응치비법 이시이고 예래상설여 등비고 지하설법 여벌유자법 상사 화항비법 수보리 어유나레 등 아뉴타 삼삼보리야 열애유소설법야 수보리 연여해불소설이 무정법명 아뉴타 삼삼보리 영무유정법 열애가설 하이고 예래소설법 개불가지 불가설 비법 비법 소위자 일체연성 개인무위법 이웃차별 수보리 어유나 야기마 삼천대천세기 칠보 이용보시신 소득복대영이 다부수보리 편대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 성시고 열애설복덕다 약부인 어처경중 수지 내지 사구계동 이타인설계복순피하 하이고 수보리 일체재불 급재불 아뉴타 삼삼보리법 개종차경추수보리 소위불법자 즉비불법 수보리 어유나 수다원 능자신념 아득수다원가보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 임유 이무소위불 세성의 미초법 심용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다함 내사신념 아득사다함가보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사다함 명의 왕래 심왕래 심용 사다함 수보리 어유나 아나함 능자신념 아득 아난가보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아나함 명의 불야심 불야시고명 아나함 수보리 어유나 아라한 능자신념 아득 아라한도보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시무위법명 아라한 세존 아라한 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즉이착 아인 중생수자 세존 보살 아득무증 삼매인중 체유제 시제 욕 아라한 아부작 신념 아시 욕 아라한 세존 아부작 신념 아시 아득 아라한도 세존 측불설 수보리 시오 아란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우아란나 행불고수보리 어유나 이르 석재연등부소 어법료 소득부 불야세존 여래자 연등부소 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 장원불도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원불도자 즉비장엄 심연장엄 시업수보리 제보살마 하살 응녀시생 청정심 불운주세 생심 불운성야 미초법 생심 응무소주 이생계심 수보리 비어 유인 신여 수미산항 어유나 시심위대부 수보리 심대세존 하이고 부설배신 심명대신 수보리 양하중 소유사수 여시사등항아 어유나 시제항아사 영이다부 수보리 심대세존 단재항아 상다무수 하항기사 수보리 아금실원 고야규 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만이 소항아 사삼천세계 이용보시 특복다부 수보리 심대세존 불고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주 내지 수지 사고계동 이타인설 이차 복덕 승전복덕 부자 수보리 수여시경 내지 사고계등 당지 자철 세세간 천인 아수라 기영 공연 여부 단묘 하항유인 짓는 수지 독송 수보리 당지 시인 성취세상 제일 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이유불약 존중제자 이시수보리 백보라 세존 당하명 차경 아도나 봉지 불고수보리 시경명의 금감 반야바라밀 이시명자 내당봉지 소유자 수보리 부살 반야바라밀 즉비 반야바라밀 심명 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유나레 소서법부 수보리 불언 세존 여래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태천세계 소유미진 시위다부 수보리여 심다세존 수보리 재미진 여래 설미진 심명미진 여래 설세계 비세계 심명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히 삼십 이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히 삼십 이상 특견여래 하이구 예래 설 삼십 이상 칠십 이상 심명 삼십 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 항하사등 심명보시 약부인 어차 경중 내지 수지 사고 개동 이타인 설계복심다. 이시수보리 무설시경 심의지체로 비읍 이읍 불언 희유세존 불설시시 여시경전 아종 성례 소득해야 미증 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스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 희유공덕 세존 실상자 즉시 비상시고 예를 설명 실상 세존 아금 등문 여시경전 신의 수지 부조기장 약당내세 후 오백세 기후 중생 등문시경 신의 수지 시인지기 제일 희유 하이고 차이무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소유자 아상 즉시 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 비상 하이고 일제자상 측면 재불 불고수불 여시여시 약부인 동문시경 불경불포부의 당지시인 심의희와 하이고 수불 예를 설제일 바람일 비제일 바람일 심영제일 바람일 수보리 인육바람일 예를 설비 인육바람일 하이고 수보리 여석의 가리왕 할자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왕설절절제 시야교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온양가거 오백세상 인요선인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수보리 보살 은희 세상 발 아누타 삼삼보리심 불응주생심 불응주성야 미초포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주직이 비주 시고 부설보살심 불응주색 보시 수보리 보살위 이이 일체중생 응여시 보시 열에서 일체세상 칠십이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열애 시인어자 실어자 여장 불강어자 불이 어자 수보리 열애 소득법 차법 무심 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 어법 이행보시 여인 이맘증무소견 약보살 신부주법 이행보시 여인 유모 일강명조 정전욕색 수보리 장례지사 야규 선남자 선여인 응어 차경수지 독성측 열애 이불제 실치신 시간시인 개드성취 무량 무병공덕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양하사 등신보시 중일분 부향하사 등신보시 후일분 여기향하사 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인 문차경전 신신불력 기복승피 화항서사수지독송 위인회사수보리 이호 언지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칭량 무병공덕 열애이발 대승자설 위발 최상승자설 야규있는 수지독송 강의인설 열애 실지신 실견시인 개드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위변 불가사의 공등 여신 등치기 하담 열애 아뉴타 삼선보리 하해구수보리 야규소법자 착 악연 인견 중생견 수자견 직어차경 불론 청수 독송 위인회사 수보리 제재처제 하규차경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송공양 단위사처 즉이 십다 개응 공경 단의 유효 이제 마양이 생기죠. 부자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송 차경약 위인경천 시인선체제어 응탁도 이금세인 경천고 선체제업 측이 소멸당등 아니다 삼삼보리 수보리 안녕가고무량 아승기겁 어연등불전 뜻 팔백 사천만원 나유타 재불 실계 공양 승사 무공가제 약부인 어우마시는 수지독송 차경 소득공덕 어하소공연 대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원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후마세유 수지독송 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기임은 심즉강남 호의부신 수보리 당지시경의 불가사의 가부역 불가사의 이슬 수보리 백불한 세존 선남자 선여인 팔 아뉴타 삼삼보리심 운하웅주 운하항복기심 불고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팔 아뉴타 삼삼보리자 당생여시심 아음멸도 일체중생멸도 일체중생이 이무유중생 심멸도자 아이고 수보리 약보살류 아상이상 중생상 수자상 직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요법 팔 아뉴타 삼삼보리자 수보리 어유나레 열애 어연동부소 유법대 안타 삼삼보리부 불야세존 여해불 소설의 불의 연동부소 무유법대 안타 삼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실무요법 열애등 아무튼 삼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열애등 아무튼 삼보리자 연동불 주불야 수기 열애세 당득 당득자불 호석하무니 이 실무요법 등 아무튼 삼삼보리 시고 연동불여 수기 작시연 열애세 당득자불 호석하무니 하일고 이래자 즉제법 여의 약유 있는 열애등 아무튼 삼삼보리 수보리 실무요법 불등 아무튼 삼삼보리 수보리 열애소득 아무튼 삼삼보리 어시중무실무 시고 이래서 일체법 개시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 아, 네네네. 저 십 분 이내로 읽으려고요. <laughs> 지금 제가 십일 분, 십이 분 정도 걸리거든요. 좀 빨리 읽으려고. 열애소득 아뉴타 삼삼보리 어시중 무실무어 시고일의 설제법 개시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자 즉비 일체법 시고명 일체법 수보리 비연 인신장대 수보리연 세존 열애설 인신장대 직입비 대신 심명 대신 수보리 보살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영위보살 시고보살 일체법 무아무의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 장원불도시 불명보살 하이고 열애설 장원불도자 즉비장엄 심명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답무아법자 열애설명진시보살 수보리 어유나 열애유 유관부여 세존 열애 유관 수보리 어유나 열애 천안부여 세존 열애 천안 수보리 어유나 열애유 해안부여 세존 열애 해안 수보리 어유나 열애 법안부여 세존 열애 법안 수보리 어유나 열애유 불안부여 세존 열애 불안 수보리 어유나 양하중 소유사 부서시사부 여세세존 열애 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열애 항하중 소유사 유시등항하 시제항하 소유사 수불 세계 시영이 다부심다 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구도중 이소국도중 소유중생 약간 종심열애 실제 하이고 이래설제심 개입이심 신명유심 소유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등 현재심 불가등 미래심 불가등 수보리 어유나 야규만 삼천천천 세기철보 이용보시 시인 이십 년 특복다부 여시제존 자인 이십 년 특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열애 불설특복덕다 이복덕무고 열설득 복덕다.
수보리 어유나 불가의 구조 세신견 세존열애 불응의 구조 세신견 하이구열애 설 구조 세신 즉비 구조 세신 심명 구조 세신 수보리 어유나 열애 가의 구조 세상견부 불야세존 열애 불응의 구조 세상견 하이구열애 설 구조 세 열애설 재상구족 즉비구족 치명 재상구족 수보리 여물리 열애 작신념 아당류 소설법 박자신념 하이고 약인원 열애유 소설법 즉이방불 불능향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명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어밀해세 무소시법 행신부 불원 수보리 피비중생 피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열애설비 중생 심명 중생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등 아뉴타 삼삼보리 무소득야 불원 여시여시 수보리 아 아뉴타 삼삼보리 내지 무유소법 가득 심명 아뉴타 삼삼보리 부차 수보리 십백성도 무유과 심명 아뉴타 삼삼보리 이 무아 무이 무중생 무수자 수 일체선법 즉득 아뉴타 삼삼보리 수보리 소원선법자 열애설 즉비선법 심명선법 수보리 약 삼천대천 세계 중 소유제 수미산항 여시등지 부치 유인 지용보시 약인 이차반야바라밀경 내지 사고계 등 수지독송 위태인설 어전불도 백분불급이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 소불능급 수보리 어유나 여등 무리 열애 작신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자신념 하이고 실무중생 열애도자 야규 중생 열애도자 열애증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열애설 유아자 즉비와이 범부진 이유와 수보리 범부자 열애설 즉비범부 심명범부 열애설 즉비범부 수보리 어유나 가인 삼십장 간열애부 수보리 여실시 삼십장 간열애 불언 수보리 야기 삼십장 간열애자 전류성한 즉시 열애 수보리 핵불언 세존 야해부 소설이 불응이 삼십장 간열애 이세존 이설견 야기색견 임성과 신행사도 불능견 열애 수보리 여약자 신념 열애 불이 구조상고득 아뉴타 삼삼보리 수보리 막자 신념 열애 불이 구조상고득 아뉴타 삼삼보리 수보리 여약자 신념 팔 아뉴타 삼삼보리자 설제법 단멸상 막자 신념 하였고 팔 아뉴타 삼삼보리 심자 업법 불살 단멸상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하사 등 세계 칠보 주용보시 약부인 질체법무와 득성어인 차보살 선전보살 소득공덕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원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조작복덕 불은 산자시 고설 불수복덕 수보리 야규 인원 열애 양내약과 약자 야과 시인 불야 소설이 하이고 이래서 무조종내요 영무소고 고명열애 수보리 약산남자 선녀인 삼천천 세계 세임이진 어유나 심이진중 시 영이다보 신다 세존 하이고 약심이진중 실류자 불죽불설 심이진중 소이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명미진중 세존 예를 소사 삼천천 세계 즉비세계 심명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류자 즉시 일합상 열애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심명 일합상 수보리 일합상 자측시 불가설 담범부진 탐자기사 수보리 악인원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유나 신해하 소설일부 불려세존 시인 불해열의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명 악견 인견 중생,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 아뉴타 삼선 보리 심자 어일체법 인여시지 여시견 여시신해 불생법산 수보리 소원법상자 열설 즉비법상 심명법상 수보리 야규인 이만무량 아승지 세계칠보 주용보시 야규 선남자 선여인 팔보사 심자 지어 자경 내지 사구 개동 수지독송인 인연설 개보승피 오나 위인연설 불치어상 여여부동하이고 일체유법 염호항포영 요로영여전 응장여시간 불설시경 장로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일체세간 선인 아수라 문부소절 개대환이 신수봉행 금강반야 바라밀경 진언 나무 바가발제 발라양 파라미다에 옴 이리저 이실리 수로타 비사 비사 사바 나무 바가발제 발라양 파라미다에 옴 이리저 이실리 수로타 비사 비사 사바 나무 바가발제 발라양 파라미다에 옴 이리저 이실리 수로타 비사야 비사 사바하. 네, 십이 분 오십 초 걸렸습니다.
네, 지금 채, 최고로 빠른 기록이 십일 분 십 초대인데요. 제가 십 분 이내로 읽으려고 지금 음, 속독을 하면서 하고 있어요. 네. 음, 아직 입에 안 익어가지고 십 분 때는 좀 어렵네요. 그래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금강반야바라밀경 독송을 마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